볼게.
Unlike conventional
자, 스포츠, 마케팅, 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봅시다. 자, 이거와는 달리 그랬네.
marketing activities
자, 마케팅 활동, 마케팅 얘기구나. Conventional은 이제 집, 기존의, 전통적인 이런 뜻이야. 그래서 뭐 traditional이든지 뭐 existing이든지 이런 말들 나오면은 그냥 기존의, 원래의, 과거의 이런 의미로 보면 돼. 그래서 어, 전통적인 기존의 마케팅 활동과는 달리
like advertising and promotions
하지만 뭐와는 똑같이 광고나 이런 홍보 이런 거와는 마찬가지로.
that are planned and scripted,
자, 근데 그건 뭐냐면은 이렇게 계획되고 대본이 있는 이런 뜻이네. 계획되고 대본이 있는 이런 것처럼 이제 주어가 드디어 나오는 거야.
sports events are inherently unpredictable.
자, 뭐냐면은 이제 마케팅 활동인데 이거는 이제 like라는 것이 이제 such as 이렇게 정도 봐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것과 같은 마케팅과는 달리 스포츠 이벤트는 이렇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이제 광고나 홍보 같은 거는 마케팅이란 말이야. 근데 이런 거에는 뭐가 있다? 플랜, 계획도 있고 또 뭐도 있다? 스크립트, 대본도 있다는 거야. 자, 원래는 관계대명사인데 이게 이렇게 못 써주는데 이 부분이 이제 삽입된 거라서 얘는 괄호를 쳐줘야 되는데 문장에서는 이제 컴마, 컴마 이렇게 쳐주지. 그래서 얘가 꾸며주는 거는 얘가 아니라 얘를 꾸며주는 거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다시 말해서 이거는 아, 이거 이건데 이렇게 꾸며주는 건데 여기에다가 컴마 컴마 찍어가지고 뭐가 들어갔다, 이런 구조야. 자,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은 마케팅과는 달리 스포츠는 어, 뭐다? 예측할 수가 없다. 이게 내재적으로 본질적으로 이 말이야. 내재적으로 본질적으로.
Fans, athletes, teams, and companies
자, 이 팬, 선수, 팀, 회사도
do not know outcomes.
결과를 모른다. 자, 계속 결과를 모른다는 쪽으로 가고 있어. 결과를 모른다.
Despite even the most formidable track records of success,
자, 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이지. 심지어 가장 formidable 무서운, 강력한 이런 말이야. Track records, success. 자, 뭐 track records가 있나 봐. 이거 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어, 뭐 오디오 트랙일 수도 있고 육상 경기의 트랙일 수도 있고 이런 거에서 성공 기록. 그 엄청난 성공의 기록에도 불구하고
One cannot know for certain
자, 모른다. For certain. 확실히 모른다. 이거인지 아닌지를 모른다는 거야.
whether past sport performances will
과거의 스포츠 성과가
continue,
계속될지, 자, whether or지, 또는 이럴지,
or whether expectations will be turned upside down.
또는 그 기대가 turn upside down은 뒤집어지는 거지. 반대로 뒤집어질지. 자, 그러니까 엄청난 성공의 그런 기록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런 과거의 스포츠 성과가, 이거는 뭐 트랙을 스포츠라고 보면 뭐 육상의 트랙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래. 그래서 이런 스포츠의 성과가 계속 기록을 깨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오히려 반대로 망할지 알 수가 없다. 이것도 결국은 왜 얘기하는 거다? 뭘 알 수 없기 때문에 결과를 알 수가 없다. 이런 말이야.
This very unpredictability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받아주는 거지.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 왜? 이런 불예측성은, 예측 불가능성은 했으니까 이만큼이 다 예측 불가능성인 거야. 자, 여기 보면 이게 예측 불가능하다는 말이 있을까? 여기는 없어. 자, 이거는 무슨 내용인지 먼저 보면 팬은 감정적, attachment는 부착, 어디에 이렇게 어, 첨부하다, 부착하다 이런 뜻도 되고 사람 마음의 애, 어, 뭐라 그러나 이건 음, 감정, 애정 이런 뜻도 있어. 그래서 사람은 뭐에 감정적 집착을 한다. 자기의 팀, 좋아하는 팀의 선수들의, 이거는 거의 이런 뜻이고 이거와는 관련 없이야. 그래서 자기의 최근 그들의 성, 그 선수들의 최근 성과는 상관없이 못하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팀이나 선수는 좋아하지. 그래서 여기는 무슨 말이냐면 팬은 자기 선수나 팀을 성과 상관없이 좋아한다 했는데 이런 불예측성을 했으니까 이건 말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불예측성은 이 앞에 나와 있는 거네. 그래서 이렇게 어, 예측할 수 없다 이런 불예측성이
separates sports from almost all
자, 이게 A와 B를 갈라놓다지. 스포츠를 다른 거와 갈라놓, 갈라놓는다, 분리한다 했으니까 다른 건 뭐겠어? 아까 말한 이렇게 계획하고 대본이 있는 이런 광고 같은 것들과 달리 구별된다 이런 얘기지.
other corporate
거의 모든 다른 법인, 기업의 마케팅 활동과 갈라놓는다는 거야.
marketing activities. Indeed, many
정말 이랬으니까 앞에 내용을 강조해 줄 때 쓰는 거지. 자, 이렇게 갈라놓는다, 구별을 한다. 정말
business managers find
많은 비즈니스 매니저들은
this prospect of uncertainty
자, 이런 전망, uncertain이니까 불확실성이지. 자, 이런 스포츠에서의 불확실성 전망을
distinctly uncomfortable.
분명히 불편하다고 이제 뭐 뭐를, 뭐를 뭐라는 걸 발견하게 된다 이런 말인데 이런 이런 불예측성은 분명히 불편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And consequently shy
그래서 자, shy, shy 보수 뭐 이런 말 들어봤냐? 좀 피하는 거야. 회피하는 거야. 막 대답도 안 하고 막 이거는 회피하다야.
away from
알아둬야 돼.
using sports as
스포츠를 이걸로 사용하는 거를 회피한대.
a marketing platform.
마케팅 플랫폼으로 사용한대. 그러니까 스포츠는 예측할 수 없으니까 그걸 가지고 마케팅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런 말이야. 뭐 예를 들면은 뭐 A 팀이 이기면은 뭐 A 팀이 이기면은 다음에 티켓을 무료로 드립니다. 이런 거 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한다는 거지. 왜? 아무리 이기고 있더라도 예측이 불가능하니까 잘못했다면 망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런 거라는 거지. 예측이 가능해야 되지. 옛날에 이런 거 있었어. 어, 조금 내가 포장을 하자면은 이번 크리스마스 때 눈이 오면 뭐 한 달 동안 통화료가 무료다. 아니면은 뭐 상품권을 전 국민한테 뭐 만 원씩 준다. 이런 마케팅을 했단 말이야. 이거 뭘 믿고 했을까?
불확실.
그렇지. 여태까지 통계를 보니까 비, 눈이 안 왔던 거야. 크리스마스 때. 온 날이 아예 없거나 거의 없던 거야. 그래서 그렇게 했지. 그리고 눈도 온 적도 있는데 별로 안 쌓였었어. 그래서 눈을 막 십 센티미터 이상 쌓이게 오면 막 이렇게 한 거야. 자, 이렇게 확실할 때 마케팅을 한다는 거지. 그럼 사람들은 내기를 걸고 하겠지만 이런 거는 진짜 알 수가 없으니까 안 한다는 거지. 그래서 스포츠를 이렇게 마케팅으로 안 쓴다는 거야. 피한다는 거지.
Yet sports
자, yet 하지만 이랬어. 자, 뒤집는 거지 여기서. 자, 이만큼은 지금까지 주제를 뭐라고 하면 된다? 중요한 말이 뭐야? 스포츠는 예측 불가해서 마케팅에 활용하지 않는다. 또는 스포츠는 일반적인 마케팅과 달리 예측 불가하다. 이 얘기를 쓴 거야. 자, 그러나 하면서 뭘 바꾸냐면은
fans follow sports
자, 스포츠 팬들은 스포츠를 따른데 어, 예측 불가능한데 왜 따를까? 생각해봐. 왜?
partly because outcomes are not,
부분적으로는 뭐 때문에? 그 결과가 보장이 안 돼서.
not guaranteed.
자, 결과를 알 수 없으니까 안다는 거야. 알 수 있으면 재미없잖아. 그지? 그래서 막 말 경주라든지 이런 데 사람들이 더 미치잖아. 확실하지 않은, 절대로 맞출 수 없는 그런 거예요.
Fans have an emotional attachment to their favorite teams and athletes,
자, 그래서 어, 얘네들한테 애정을 갖는다는 거야.
irrespective, mostly, of their recent performances.
어, 성과에 상관없이. 자, 앞에서 결과가 보장이 안 되는 것 때문에 스포츠를 좋아한다 해놓고 그래서 여기 뭐야? 결과적으로 뭐 잘한다 못한다에 상관없이 좋아한다는 거지.
If sports were scripted, then
자, 그래서 만약에 이게 스포츠가 이렇게 문서화 돼버렸어.
they would lose credibility.
그럼 뭐가 된다? 신뢰성을 잃겠지. 그러니까 조작을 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고 짜고 하면은 신뢰성을 잃어버린다는 거지.
Spontaneity would be lost.
Spontaneity. 자, 이건 뭐냐면은 자의성, 임의성 이런 말이야. 어, 이건 뭐냐면은 계획하고 의도된 이성적인의 반대말인 거야. 의지와 이성이 상관없이 그냥 임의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야. 자, 그런 자의성, 임의성, 충동성 같은 거야. 자, 그런 게 스포츠에는 있다 없다? 있는 거지. 근데 이렇게 짜고 치면 계획하고 치고 문서로 작성하고 치, 하고 그러면 자의성도 잃어버리고 신뢰성도 잃어버린다.
And they would be no different than a
그러면은 전혀 다를 바가 없지. 뭐랑? 뭐에 지나지 않다 이런 말이야.
conventional company-directed ad campaign.
전통적인 관례적인 회사가 지시하는 그런 광고 캠페인에 지나지 않다. 뭐와 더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아, 스포츠는 예측 불가능해서 마케팅하고는 차이가 있는데 그 이유 때문에 어쩌면 팬들은 좋아하는 건지도 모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자, 이게 어디에 들어갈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만큼은 옛 앞에까지는 스포츠가 마케팅과 다르다 해놓고 이만큼은 그런 것 때문에 스포츠를 팬들이 좋아한다 해놓고, 그래서 이거는 어떤 내용이다? 요 부분에 속하겠네. 그래서 여기부터가 이제 새롭게 바뀌는 부분이니까 접속사 들어가고 한 문장 들어가고 얘가 들어가서 마무리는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자, 이런 답은 항상 넣고 나서 한 번 더 생각해 보라고 그랬지. 자, 만약에 오 번에 넣었다? 그러면 앞에부터 다시 보는 거야. 자, 하지만 스포츠 팬은 스포츠를 따라하는데 왜냐면 결과가 보장이 안 돼서. 자, 팬은 이기든 지든 좋아한다. 이렇게 했고, 여기서 만약에 그게 이렇게 짜여진 거라면 신뢰성도 없고 충동 자의적인 뭐 이런 것들도 없어서 결국은 이런 전통적인 광고하고 뭐가 다르겠는가, 이렇게 정리하지. 됐지? 음, 자, 그렇게 하면 돼.